걷는 게 뭐 별건가 싶죠. 그냥 다들 하는 거니까요. 근데요, 걷는 게 정말 필요할 때가 사실 지금부터입니다. 예전엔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레 많이 움직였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일부러라도 걸어야 몸도 덜 굳고 마음도 답답하지 않더라고요. 무리하게 걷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나한테 맞는 속도와 자세로 제대로 걸으면 그게 훨씬 건강합니다. 조선시대 명의 허준도 동의보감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걷는 것은 오장육부를 조화롭게 하고 기혈을 돌게 하여 100가지 병을 막는다. 오래된 말인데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죠. 이 시리즈에선 실버 세대들이 걷는 방법, 걷는 장비, 계절 따라 준비할 것들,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할 점까지 꼭 필요한 얘기만 담겠습니다. 진짜 인생이 지금부터 시작이듯이 걷기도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함께 걸어보시죠.